맛없으면 영상 버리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재료들로 대충 만들었는데 각 잡고 만든 것보다 더 맛있더라고. 삼겹살 순두부찌개 시작! 먼저 냄비에 식용유를 딱 한 스푼만 넣어줘. 그리고 삼겹살을 넣고 볶아줄 거야. 고기가 노릇노릇하게 익으면 고기는 잠시 빼두고.
그냥 삼겹살 맛있게 먹고 영상 끝내는 건 어떤가요?
시끄러. 삼겹살 기름에 대파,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쉽게 타니까 불을 약불로 줄여주셔야 해요.
진간장, 다진 마늘을 넣고 볶아줄 거야.
형, 더 볶다간 탈 것 같은데요.
지금이야. 시판용 사골 국물과 물을 한 컵씩 부어줘. 그리고 굴소스와 맛소금으로 간을 맞춰준 다음 다진 표고버섯, 애호박, 양파, 순두부를 넣고 팔팔 끓여줄 거야. 참고로 여기에 순두부 대신 감자랑 두부를 넣고 끓이면 감자짜그리찌개가 되는 거고, 만두랑 버섯을 넣으면 얼큰 만두 전골이 되는 걸 안다.
안 물어봤는데요.
이제 아까 빼놨던 삼겹살을 옆에 올려준 다음 취향껏 청양고추와 계란 넣어주면 삼겹살 순두부찌개 끝! 뚝딱!